제4회 인천국제해양포럼 항만 네트워크 세션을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 네, 이번 세션은 세계 항만의 미래 방향과 전략이라는 주제로 함께 하게 되실 텐데요. 오늘 최상희 한국해양수산개발원 연구부원장님께서 좌장으로 본 세션을 이끌어 주시겠습니다. 먼저 무대로 오르셔서 세션에 대한 간략한 소개를 진행해 주시겠습니다. 여러분 따뜻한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 우리 서로에게 많은 영감을 줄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해양 경제와 또 항만 산업의 다각도의 변화의 그 역사 속에서 우리가 함께 살고 있다는 느낌 역시 받을 수 있었습니다. 자, 이제 열정과 참여로 함께 빚어낸 제4회 인천국제해양포럼 함께 도약하며 해양 경제와 또 활력이 가득한 바다 공동체를 함께 만들어 나가기를 염원하는 마음으로 저희가 특별하게 준비한 공연을 소개하고자 합니다. 우리가 함께 논의했던 모든 내용들을 토대로 멋진 바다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 그 여정을 밝게 비추고자 특별한 의미를 담은 공연인데요. 바로 찌그락닥 밴드의 공연이 지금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. 잠시 공연팀에 대한 소개를 드리자면요. 이 찌그락닥 밴드는 이 폐품을 재활용한 매력적인 악기로 공연을 하면서 우리가 주목하고 있는 환경과 또 기후 문제의 심각성을 다양한 관점에서 또 감동적으로 전하는 친환경 밴드입니다.